쉐이크부터 들이키는 동성씨.
오,
하하, 보기만 해도 알싸한 향이 코를 찌르는데요.
각방 쓰셔야겠는데요.
매콤달콤한 마늘 꼬치구이에 마늘 통구이까지.
그러니까.
아니 이것은
이게 뭐예요?
뭐, 뭐라고?
중국말로 마늘을 따수안이라고 그러지. 마늘을 준비할 때 우리 국내산 의성이나 서산 육종 마늘 준비하랬지. 중국 수입산 준비하랬어? 국내산은 통통하고 끝이 뾰족하고 하얀 반면
이야.
아.
중국산은 홀쭉하고 끝이 까맣지.
아, 그래요?
통마늘의 경우 국내산은 뿌리가 달려있는 반면 중국산은 뿌리가 없어요. 왜? 통관할 때 뿌리가 있으면 수입이 안 되니까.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대한민국 최고의 마늘 홍보 대사를 할 수가 있겠지. <laughs>
마늘 홍보대사가 되기 위한 노력 끝에 마늘 박사가 다 된 동성씨. 그런데 며칠 후 동성씨는 갑자기 복통을 호소하며 병원으로 실려갔는데요. 복통의 원인은 급성 맹장염.
맹장?
냉장.
곧바로 긴급수술에 들어간 동성씨. 하지만 동성씨는 그동안 먹은 마늘 때문에 생명이 위독해졌는데 여기서 문제입니다. 동성씨의 생명을 위협한 마늘의 위험한 효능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니, 나와 있어요.
아니, 지금 여기 스튜디오에 마늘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스튜디오에 뭐가 나왔는데 그게 마늘이네요.
음.
마늘이네요.
아니, 오늘 제작진이 한상 차려준다고 마음껏 먹으라 그러더니 마늘을.
네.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네.
아니, 그러면 일단 먹는 거는 준현 씨 담당이니까 한번 좀 준현 씨가.
쌈, 쌈장이라도 좀, 예. 아, 이런 거 나왔는데 왜 나 먹으라 그래.
그 이거 드세요.
예. 아니, 그 저기 하나씩 드셔보시면서
맛있는 거.
그러니까.
구운 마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향이 그래도 좀.
어,
어, 아우,
기가 막혀. 아,
아, 먹어도
좋다.
지금 이,
돼요?
어, 먹어봐요, 먹어.
실사, 예. 오늘 뭐 다른 스케줄은 없어요?
어.
보니까 효린 씨는 마늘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음, 맛있다.
음.
맛있죠? 아니, 식사하시면 안 되고요.
음. 응?
<laughs> 두 분이 식사를 하시네.
그걸로 저기 죄송한데 배를 채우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걸로.
어.
음, 진짜 맛있어요. 마늘 진짜 좋아하거든요.
많이 먹, 많이 먹고
저도, 저도
아, 그래요.
사람 돼야지.
마늘 진짜 좋아하는데,
어, 진짜 건강하시겠어요.
어, 드셔보세요.
네네.
그, 예.
아, 참 맛있어요. 네.
음,
왜 구우면,
냄새는 냄새고,
음.
구우면 마늘 맛이 안 나요?
음, 덜 나죠?
많이 안 나죠? 약간 어떤 향이 나냐면 약간 뭐 이탈리아 레스토랑 가면 많이 나는 그런 향이
덜 나죠. 음.
아, 맛있어요.
나요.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마늘 되게 먹게, 마늘 엄청 잘 먹고 생겨가지고.
얼굴은 마늘, 예, 마늘 둘둘 말아서 먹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왜 마늘을 못 먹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요리에 들어가 있는 거는 잘 먹는데 이렇게는 못 먹어요.
음.
안 먹어봤어요.
어?
한번 먹어봐요, 그러니까 오늘.
진짜? 한번 먹어봐요.
먹어봐, 되게 맛있어요.
아, 진짜 괜찮다니까요?
음.
되게 말랑말랑하게.
아, 제일 작은 걸로 주세요.
내가 아까 제일 작은 거 찾아줬잖아.
예.
제일 작은 게 어떤 거지?
게 어떤 거지?
이, 이 정도면, 아, 이것도 크다.
그러면 내가 반 먹고 그래, 반, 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제가, 제가 드릴까요?
아이고.
그 밤, 밤.
아, 야.
그래, 야, 그 정도면 됐겠다.
아, 나 장가 갔지? 맞아.
어.
아휴. 괜찮죠? 근데 시스타 혹시 마늘
어때요?
음.
괜찮아요?
맛있죠?
먹을만하지? 어, 생각보다 먹을만한 거야, 지금.
아무 맛 안 나네?
어, 그거 봐.
어.
음.
반만 안 먹어.
아, 진짜.
네.
어, 오래 기다렸어요. 그 리액션 때문에 저희가.
음.
네, 마늘 진짜 좋잖아요.
네.
초마늘 같은 경우도 다이어트 식품으로 되게 굉장히 좋거든요.
아, 그래요?
다이어트.
막 되게 옛날 시대 때, 조선 시대 때 초마늘을 먹고 살 빼고 막 그랬대요.
오. 네네.
오, 진짜요?
오.
어.
오.
그 남자한테도 되게 좋다고 그러죠.
아, 그래. 그렇죠. 남자한테 굉장히 좋다 그래요.
예, 예, 예.
마늘이. 정말 좋대요.
예. 그 저희도, 예.
피도 맑아지고. 음.
네.
저희도 이제 뭐, 남자 그 힘.
저기요, 그만 드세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터질 것 같아요, 살이.
알겠, 알겠습니다.
마늘도 마늘이지만 닭가슴살 좀 그만 드세요.
<laughs> 근데 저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저기서 이제 병이
맹장.
음.
맹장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맹장염이 어떨 때 걸리는 거예요?
맹장염이 어떨 때 걸리죠?
<laughs>
떨어진 거 주워 먹으면 걸리는 거 아니에요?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
맹장염이 어떨 때 걸리?
박사님, 박사님.
이 문제가 마늘을 먹고 맹장염에 걸렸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나.
아,
맹장염 때문에 수술을 하는
네.
아!
과정에서 이 마늘의 위험한 이 효능 때문에
아!
저 알 것
목숨이
그래요?
같아요.
나,
위태로웠다는 거죠.
그래요?
나, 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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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예, 얘기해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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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이게
어, 해봐, 해봐.
뭐요?
어.
수술을 하다 보면 이제
네.
응.
피가
그렇지.
어.
나잖아요.
어?
근데 이게 피가 너무 맑다 보니까 응고가 돼야 되는데 피가 안 멈추고 계속 나는 거예요.
그런가 보다. 어, 그런가 봐.
지혈이 안 되는 거.
바로 정답!
어.
맞네.
맞네.
어, 그런가 봐.
맞네.
어, 은근 똑똑한데?
맞네. 똑똑하다.
왜냐면 아까 그 뭐지?
어? 어.
뇌졸중, 뭐 심장질환에 효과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요. 어.
네.
맞네.
혈행을 돕는다 그랬잖아. 음. 소유야! 너 똑똑하구나!
이야, 잘한다.
그럴 수 있겠어.
맞네!
이야.
왜냐면 수술할 때 위험할 수 있는 게 그거거든요. 피.
그죠? 지혈이 안 되는 거.
그죠? 지혈이 안 되면.
어.
야, 되게 저 경험 한 번 있거든요. 마늘은 아니에요.
네.
근데 아스피린이 혈관을 확장해준다 그러잖아요.
응. 아.
어, 그거 있어요. 맞아요.
아스피린을 한 삼 일 동안 두통 때문에 먹었는데
네.
음.
하필 코피가 터졌어요, 혈관이.
예, 예, 예.
지혈이 안 되는 거야.
오!
뭐 드신 거죠? 아스피린. 아, 그러면 지혈이 안 될 수도 있대요.
오.
아.
와, 이거네요.
나 혼자 마늘 먹.
이거네.